닭발을 발톱을 잘라서 우유에다 재워놨어요. 이거 한 삼십 분 이상 할 거고요. 지금 여기 보면 요만한, 음, 팩에 들은 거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냄새 제거하는 동안에 고추장 두 숟가락, 그리고 고춧가루, 사과 하나, 양파 두 개, 그리고 파, 파는 더 써도 돼요. 그리고 생강 두 쪽, 그리고 마늘, 요걸 믹스해 놓고 갈 겁니다. 여기 갈은 거에다가 지금 국자 조그만 거 요거 고춧가루를 세 개를 놓을 거예요. 이렇게 세 개를 놓고 섞어서 이거를 조금 숙성되게 할 거예요. 요 밑에는 지금 고추장 두 숟가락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 그냥 바로 섞어서 하는 것보다 양념 만들어 두 시간 정도 놔두면 훨씬 좋아요. 이걸 조금 넉넉하게 만들어 놨다가 다른 요리에 쓰셔도 되고요. 아까 갈은 거에다가 고춧가루 여기 작은 국자를 세 개를 넣고 지금 이렇게 세는, 섞었어요. 고추장도 두 숟가락 들어가 있는 거에다가, 그리고 여기 매실청, 이것도 집에서 만든 건데 요거를 이렇게 두 숟가락 정도 넣고 휘휘 저어주세요. 이것도 지인이 만들어서 주신 거라 감사하게 잘 쓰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설탕도 들어갑니다. 이렇게 설탕 들어가요. 설탕도 요거 투고 스푼 요걸로 두 개. 아까 매실청도 두 숟가락 들어가요. 어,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간장이 들어가는데, 저는 요번에 집에서 만든 국간장, 집간장을 쓸 겁니다. 요것도 한 숟가락 정도. 우리 집에서 만든 건 파는 것보다 조금 많이 짜요. 그리고 요거 한 숟가락 들어가고요. 어, 그리고서 이제 보통 밖에서 파는 간장, 그것도 한 숟가락 정도 들어갑니다. 우유에 삼십 분 이상 담갔던 닭발을 깨끗하게 씻습니다. 깨끗이 씻어 냄, 냄비에 옮기고 소스를 붓고 물을 이렇게 자작하게 잡아요. 그래서 이제 푹 끓여줄 겁니다. 지금 두 시간 반을 끓였어요. 처음에는 센 불에서 이십 분, 그 다음에 중불 한 시간 정도, 약불로 해서 나머지 시간을 끓였어요. 지금 나 같은 경우는 국물이 좀 이렇게 자작자작 있고, 이렇게 눌렀을 때 푹 물른 거, 빨아 먹으면은 쪽 빠지는 거, 이렇게 그렇게 됐습니다. 닭발이 완성됐습니다. 이거는 국물 있게 해갖고 푹 물러서 그냥 쪽 빨아 먹는 쪽 닭발입니다. 이게 술안주도 좋지만 밥 반찬으로도 너무 좋아요. 매콤하면서도 맛이 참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